안녕. 최근에 제가 테무에서 뭐를 엄청나게 사고 있거든요. 테무를 올해 초에 한 번 주문하고 한 번도 앱을 안 들어가고 있다가 해외여행을 계획하면서 뭔가 수영복이랑 이것저것 사고 싶은데 테무를 다시 한번 써볼까 싶어서 한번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한번 주문하고 나니까 쿠폰도 계속 준다고 알림이 뜨고 뭐 구십 퍼센트 할인, 천 퍼센트 할인 쿠폰 막 이러면서 계속 알림이 와서 자꾸자꾸 들어가서 뭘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 주, 삼 주도 안 되는 사이에 네 번이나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옷 종류도 있고 뭐 폰케이스, 샌들, 헤어 액세서리 뭐 이것저것 많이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액세서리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 요런 헤어 scrunchie를 두 개 샀거든요. 이거는 팔백십삼 원이었고 그리고 요 꽃무늬 요 scrunchie는 팔백구십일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같은 제품이어도 사람마다 뜨는 가격이 다르고 들어갔을 때마다 또 가격이 다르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딱 이 가격이다 라고 장담할 순 없는데 대충 구백 원 언저리였어요. 그냥 포인트로 쓰기에 엄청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주문을 해봤고요. 이런 실버 scrunchie를 실제로 한번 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예쁘고 포인트가 될 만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름이니까 좀 시원한 거 하고 싶어서 한번 주문을 했어요. 요렇게 이렇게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이런 scrunchie들은 꼭 머리를 안 묶어도 그냥 이렇게 손에 끼고만 있어도 포인트가 되니까 이런 것도 생각하면서 좀 디자인을 골랐더니 되게 귀엽고 예쁘지 않나요? 진짜 여름 느낌. 그래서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런 패턴 들어간 거나 실버 치고는 엄청 저렴하기도 하고 이 실버 scrunchie 같은 것도 전에 그 뉴뉴라고 도매상점? 이래서 좀 액세서리를 싸게 판다 하는 곳에 갔었거든요. 이런 scrunchie가 사천 원에서 칠천 원? 뭐 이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가성비. 이런 헤어 액세서리 많으니까 예쁜 거 있으면 한번 주문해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요 헤어핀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천칠백칠십 원이었고 빨강색으로 골랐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금색으로 되어 있고 집게 핀이에요. 이렇게 꼽기만 해도 포인트가 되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핀도 천칠백 원이어서 이천 원도 안 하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습니다. 딱 포인트 되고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다음은 이런 큰 핀컬핀을 주문을 했는데요. 이거는 열 개 세트로 해서 천팔십구 원이었습니다. 이런 집게핀, 핀컬핀이 딱 고정하기도 좋은데 헤어 스타일링 할 때 이렇게 딱 집어넣고 있으면은 이대로 모양이 굳잖아요? 그래서 좀 길면 더 유용할 것 같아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길어서 그런가 이 찝는 힘도 더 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길어서 고데기 할 때 이렇게 올려놓거나 하기 좋을 것 같아서 주문을 했습니다.
이런 리본 모양 집게핀도 주문을 했습니다. 이거는 은색이고 천육백오십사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반묶음 할 때나 딱 집으면은 리본 모양으로 보이니까 엄청 귀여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리본 모양 집게핀을 계속 사고 싶었는데 이참에 한번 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제 생각보다는 조금 작아서 머리 전체를 묶을 순 없겠다 싶었는데 반묶음 할 때 귀여울 것 같아요. 찝는 힘이 되게 강해서 되게 튼튼하게 잘 고정을 해줄 것 같습니다. 헤어 액세서리는 끝났고 이런 빨강색 비즈 목걸이를 주문을 했거든요. 이거는 사백십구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투명한 빨강색이고 요즘에 비즈 목걸이를 되게 많이 하는데 이렇게 빨강색으로 되어 있어서 포인트로 주기 딱일 것 같더라고요. 제가 특히 무채색 계열로 옷을 많이 입어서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키링도 하나 주문을 해봤는데요. 저는 사람들이 가방에 키링 주렁주렁 달고 다닐 때도 그냥 키링 안 하고 다니던 사람으로서 제 돈 주고 키링은 처음 사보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최근에 이런 토마토, 복숭아 이런 느낌에 좀 빠져있는데 이 토마토 모양의 키링이 너무 귀여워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사백사십육 원이었고요. 둘이 합해서 천 원도 안 하는 가격. 그래서 그냥 가방에 하나 달기에도 귀여울 것 같고 차키에 달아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 꼭지 부분이 마감이 살짝 덜 돼 있긴 한데 이런 거는 뭐 오백 원도 안 하니까 그냥 참고 쓰려고요. 귀엽죠? 그리고 다음은 네일 스티커를 좀 주문을 했는데요. 리본 모양 네일 스티커고요. 흰색 한 장, 빨간색 한 장 이렇게 해서 칠백구십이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직 안 써봐서 일단 모양만 보면 굉장히 만족하거든요. 크기도 꽤나 여러 개가 있어서 여러모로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런 하트, 별, 반짝이, 달 이런 게 있는 은색 네일 스티커인데 두 장이에요. 두 장 해서 천칠십사 원이었습니다. 이것도 써보지는 않았는데 포인트 주기에 예쁠 것 같아서 주문을 했고 은색이라서 검정색에 발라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살색 네일 바르고 그 위에 포인트로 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런 선글라스도 하나 주문을 했는데요. 어떠나요? 이거는 천오백십 원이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선글라스가 잘 어울리는 얼굴은 아니거든요. 이번에 해외를 가니까 선글라스는 하나 껴, 끼고 싶어서 주문을 했는데 cat's eye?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 사실 이천 원도 안 하는 가격이라서 자외선 차단을 기대하진 않아요. 그치만 그냥 패션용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저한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지금 좀 만족이에요. 속눈썹도 주문을 했거든요.
제가 가닥 속눈썹이 많기는 한데 이런 모양은 하나도 없는데 요즘에 쇼츠나 뭐 릴스 이런 거 보면 거의 다 이런 모양의 속눈썹을 붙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한번 체험해보려고 한 박스를 샀는데 이거는 천사백이십칠 원이었고 이게 한 눈에 맞춰서 여섯 세트가 있는 것 같아요. 한 눈에 다섯 개씩 붙이라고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일 앞이랑 뒤가 짧은 모양이고 중간에 갈수록 길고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셀프 필름 스냅을 찍으려고 소품용으로 조금씩 주문을 한 게 있는데 이런 네잎클로버 스티커 주문했고요. 이거는 천십구 원이고 여섯 피스가 있다고 해요. 데이지 모양 스티커도 샀고 이거는 천육십일 원이고 얘도 여섯 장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아파, 네일용이라고 적혀있는데 이런 아파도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이거는 천칠백칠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양이 되게 많아요. 좀 붉은 계열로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카드 하나. 이거는 칠백사십구 원이었어요. 그리고 얘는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얼굴에 붙이는 큐빅? 이런 걸 하나 샀습니다. 이거는 칠백사십 원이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나올지 나중에 셀프 필름 스냅 사진 영상을 봐주세요. 아, 그리고 테무가 최소 주문 금액이 만 삼천 원인데 가끔씩 육천오백 원 이럴 때도 있거든요. 방금 보여드린 얘네들은 육천오백 원 정도가 최소 금액일 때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케이스도 몇 개를 샀는데 이게 뭔가 싶으실 것 같은데 방수 케이스입니다. 제가 발리 갔을 때 방수 케이스 들고 가서 물놀이 할 때 이렇게 찍으니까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만족을 했었는데 그거는 예전 폰 기종으로 샀던 거라서 이번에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육천팔백오십칠 원이었는데 이거는 쿠폰을 적용해서 굉장히 싸게 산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원가로 나오는 걸로 봤을 땐 만 팔천 원, 이만 원 정도로 계속 떴었어요. 근데 한국에서 사도 만 팔천 원, 이만 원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하던 차에 또 고민하는 거 알았는지 할인 쿠폰을 주더라고요. 할인을 먹여서 육천팔백오십칠 원으로 굉장히 싸게 샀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한국에서 구매했을 때는 딱 이 케이스만 왔는데 여기에는 이런 스트랩도 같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좋았다. 투명 카드 케이스 이것도 샀는데 하나에 팔백일 원이고 두 개를 주문을 했어요. 하나는 지금 끼고 있는데 원래 쓰던 거는 이렇게 옆으로 카드가 들어가는 거였는데 이번에 위아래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홈이 있어서 카드 꺼내기도 쉽고 뭐 만족합니다. 가격도 천 원도 안 해서 다이소에서 사면은 삼천 원인가? 그렇잖아요. 굉장히 가성비 있다. 그리고 다음은 이런 케이스를 샀는데 천육백팔십사 원이었습니다. 이거 진짜 귀엽지 않나요? 핀터레스트 느낌도 살짝 나고 약간 몽환적이면서 여름 느낌이 나면서 그래서 이거는 놀러 갈 때 끼우려고 좀 아껴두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비치 타월을 하나 샀는데요. 이것도 해외여행 가는데 수영을 맨날 맨날 할 것 같아서 비치 타월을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천칠백십오 원인데 이것도 할인을 받아서 이 가격인 것 같거든요. 이거는 칠십에 백사십 센티미터 사이즈고 예쁜 연보라색입니다. 이것도 처음에 봤을 때는 오천 원, 육천 원 뭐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할인을 받아서 이천칠백십오 원으로 샀던 것 같아요. 흡수가 잘 될까 싶을 정도로 보들보들하거든요. 그냥 두르기용으로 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정도면 자판은 다 보여드린 것 같고 귀여운 짐색도 하나 샀거든요. 이거는 삼천이백구십구 원이었어요. 귀여운 강아지가 네 마리가 그려져 있는 가방인데요. 매보니까 물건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튼튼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짐색을 더 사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 네 마리가 그려져 있는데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특히 이게 진짜 저희 집 강아지랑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그래가지고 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샌들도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백오십 사이즈로 구매했고 팔천오백구십사 원입니다. 제가 이렇게 레이스업 샌들 같은 거를 꽤나 오랫동안 찾아다녔단 말이에요. 근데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었는데 테무를 찾다 보니까 꽤 마음에 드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중에서 하나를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 밑바닥이 미끄럼 방지용으로 많이 돼 있긴 한데 이게 기능을 잘 할지는 모르겠어요. 굽도 조금 있고 근데 이게 밑창이 너무 얇아가지고 발이 많이 아프면 어떡하지? 걱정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대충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끈으로 해서 정강이까지 올라오는 그런 샌들을 원했거든요. 근데 딱 그런 느낌이라서 잘 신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진짜 옷 종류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런 귀여운 고양이가 그려져 있는 반팔티입니다. 이거는 엠 사이즈로 주문을 했고 육천팔백육십삼 원이었어요. 이게 진짜 흐들흐들하고 느낌이 좋거든요. 그래서 몸에 좀 척 감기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안에는 살짝 비치는 이 정도 느낌이고 살색 속옷 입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고양이가 너무 귀엽게 정중앙에 딱 박혀있어서 뭐 청치마나 청바지, 반바지 이런 거 아무거나 입어도 다 어울릴 만한 이런 반팔입니다.
티셔츠는 이런 느낌입니다. 어, 이거 진짜 좋은데요?
일단 면이 엄청 부들부들하고 몸에 착 감기는 이런 느낌이라서 딱 좋고 핏도 딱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누브라를 붙였는데 누브라 붙인 실루엣이 조금 드러나는 거 보면 소재가 많이 얇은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길이도 딱 적당하고 청색 계열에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요? 아니면 카고 팬츠 이런 거 입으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나시를 좀 많이 주문을 했거든요. 첫 번째는 요 검정색 나시입니다. 이것도 M 사이즈로 주문을 했고 사천구백육십칠 원이었어요. 이런 기타 모양의 살짝 락스타 느낌에 있는 이게 끈나시가 아니라서 굉장히 편하고 엄청 잘 늘어나거든요. 굉장히 편하고 몸에 착 감기고 시원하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여기 이 프린팅이 튀어나와 있는? 많이 입으면 이 프린팅이 살짝 벗겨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게 M 사이즈가 칠십칠로 표기가 돼 있거든요, 테무에서. 그래서 크면 어떡하지 생각했는데 뭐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딱 적당히 맞아서 너무 만족합니다. 이거 완전 강추!
나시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몸에 탁 달라붙는 이런 느낌이고 이게 넥라인도 조금 높고 암홀도 엄청나게 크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은 이런 느낌이에요. 딱 정중앙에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어서 포인트도 되고 어느 하의에 입어도 잘 어울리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런 새빨간 나시를 주문을 했는데요. 이거는 라지 사이즈였고 삼천사백구십칠 원입니다. 입어보진 않았거든요, 아직. 근데 이 암홀이 너무 큰데? 이거 맞아? 암홀이 이렇게 커도 되는 거예요? 이거 브라자 다 보이겠는데. 라지 사이즈를 산 게 리뷰를 보고 라지 사이즈를 주문을 했었던 것 같거든요. M을 샀어야 됐나 싶기도 해요. 폭은 안 큰데 이 암홀이 이렇게 큰 게 맞나 원래? 일단 이런 골지 느낌으로 되어 있고 길이도 꽤 짧아요. 크롭, 완전 크롭 느낌? 그냥 이런 빨강색 나시에 흑청바지 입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서 한번 주문을 했는데요. 얘는 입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이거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암홀이 크지는 않네요. 딱 그냥 적당한 나시 느낌? 길이도 배꼽 바로 위쪽에 오는 그렇게 막 엄청나게 부담스럽진 않은 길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딱 여름이라서 여름에 어울리는 이런 느낌? 어, 이거 진짜 예뻐요. 약간 바다 가야 될 것 같은 느낌? 이렇게 해서 청바지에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아니면 아예 트레이닝 팬츠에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세 개 세트인 나시를 주문을 했는데요. 요런 하늘색, 검정색, 흰색 세 개가 세트예요. 이것도 라지 사이즈로 주문을 했고 세 개 세트에 사천삼백삼십삼 원입니다. 이게 세 개에 오천 원도 안 하는 가격인데 이것도 원래는 세 개 세트에 만 이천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구십 퍼센트 할인을 받았나? 뭐 팔십 몇 퍼센트 할인이었나? 해서 사천삼백삼십삼 원에 나시 세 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이게 진짜 귀엽거든요, 보기에.
이것도 안 입어봤긴 한데 모든 마감이 다 프릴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네킹 라인도 그렇고 소매 라인도 그렇고 여기 밑단도 다 프릴 느낌으로 되어 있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안도 굉장히 많이 비치고 굉장히 시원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목 쪽에 리본을 묶을 수가 있어서 리본을 묶어서 포인트를 주면 되고 그냥 이 디자인이 무난한데 어디에든 예쁠 것 같아서 한번 주문을 했습니다. 모든 색이 다 예뻐요. 가슴 쪽에 이렇게 재봉선이 박혀 있습니다. 길이도 길어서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나시는 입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끈이 좀 넓어서 살짝 어깨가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여기 가슴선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많이 얇아서 안에가 다 비치거든요. 그리고 나시다 보니까 뭔가 브래지어 하기에도 조금 애매해서 니플 패치를 붙여봤는데 니플 패치는 하는 게 너무 티가 나더라고요. 조금 비치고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누브라를 붙여줬습니다. 이런 느낌? 살짝 라인도 들어가 있어서 핏도 예쁘고 괜찮아요. 하늘색도 똑같은 이런 느낌이고요. 검정색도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런 귀여운 바지를 하나 주문을 했는데요. 이거는 엠 사이즈였고 구천오백이십일 원이었습니다. 이것도 할인을 받아서 구천오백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고무줄이 엄청 짱짱한 허리로 되어 있고 끈을 조여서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요. 뒤쪽에는 가짜 주머니가 있고요. 얘도 살짝 골지 느낌으로 되어 있고 살짝 세틴 느낌이거든요. 이런 자수 느낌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 리본 모양입니다. 흰색 바지인데 잔 프린팅이 있어서 이것만 입어도 포인트가 되는 이런 바지들을 좀 찾아 헤맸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런 걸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보여드렸던 요 흰색 나시랑 같이 입기만 해도 패셔너블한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고 바람이 잘 통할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좀 찜통 더위에 입으면 엄청나게 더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예쁘니까 뭐 감수하고 입어야겠죠? 근데 이게 좀 많이 비치는 것 같거든요. 무조건 살색 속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바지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 정도 배꼽 정도 오는 그런 미디 기장이고요. 이게 엄청 구김이 잘 가고 그런 재질인데 그래서 여기 접혀있는 부분에 자국이 엄청 남아있어요. 기장은 이 정도인데 그냥 운동화 신으면 딱 적당한 그런 기장? 전체적으로 조금 둔탁해 보이는 느낌이 있긴 한데 좀 딱 붙는 옷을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더워요. 이거 잠깐 입었는데도 이 정도로 더운 거면 진짜 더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테무에서 산 것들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타오바오를 계속 쓰니까 테무는 타오바오보다 좀 비싸다 이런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다시 주문을 하니까 딱히 또 그런 것 같지도 않아요. 비슷한 가격인 것도 많고 저렴한 것도 더 많고, 그리고 무엇보다 테무가 진짜 배송이 빨리 오거든요. 주문을 하면 배송 예정일이 일주일 뒤에서 뭐 열흘 뒤 이렇게 배송 예상 기간이 나오는데 무조건 배송 예상 기간의 첫 번째 날에 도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도 다 일주일 만에 다 배송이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속도 면에서 굉장히 메리트 있고 쿠폰을 엄청나게 뿌리거든요. 할인한다면서. 그래서 그런 것도 가끔씩 하면은 굉장히 싸게 살 수 있어서 테무 굉장히 만족합니다. 저 이제 타오바오에서 좀 갈아탈 것 같기도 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타오바오 하울도 아직 한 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상점 파헤치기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고 셀프 필름 스냅 사진도 좀 지금 찍고 있으니까 나중에 나오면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궁금한 점이나 뭐 필요하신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Clever words is what you've got, and with your smile.